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꼴꼴 까가가가가가가가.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섬생존이라는 게임인데요. 튜토리얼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전 돼지저금통입니다. 피그예요. 꿀꿀꿀꿀꿀꿀. 여기는 빨리 알려드릴게요. 일단 앉으세요. 아, 네. 잘 들으세요. 네. 끄덕끄덕. 그러면 이 게임은 매우 간단합니다. 최대한 오래 살아남으면 되는 거예요. 야, 운석이 떨어지고 번개가 치고 얼음이 날아다니고 어쨌든 네, 거기 앉아있지 마세요. 아, <laughs> 인형 뽑기가 당신을 낚아갈 겁니다. 계속해서 도망다니세요. 아, 내 머리통에 하슬이 꽂혔어. 아, 아, 그래서 살아남기가 힘들다. 그러니까 아이고, 박스가 떨어졌네요. 아, 오래 살아남을수록 보상이 오는데, 헉, 와우, 와, 뭐야, 당신은 보상으로 섬을 크게 만들 수 있게 됐어요. 아직 작네요. 하지만 훌륭해요. 잠깐만요. 헉, 뭐야, 저 제가 작았던 섬이 이렇게 커진다는 얘기예요? 굉장하잖아. 여기서 내 섬을 꾸밀 수가 있나봐요. 근데 상점에서 뭐 팔지? 이게 뭐예요? 상자인가? 아, 상자구나. 티어 쓰리. 제일 좋은 게 뭐예요? 로벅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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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산다! 로벅스! 아, 왜 샀지? 아, 모르겠다. 연다. 로벅스 어떻게 열어요? 아, 여기서 여는 거구나. 오픈 상자. 여기 한번 열어볼게요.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사봤거든요. 노란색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아, 파란색이 제일 나쁜 건데. 트램폴린을 받았다. 아, 여기서 아마 이렇게 들어가서 섬을 꾸미면 될 겁니다. 어떻게 꾸며요? 뭐가 있지? 내가 갖고 있는 게 있을 텐데. 여기 있다. 트램폴린. <laughs> 트램폴린을 여기다 이렇게 딱 놔주면 Yes! 어, 공중에 떠있네. 게임 한번 해볼게요. 삼십 플레이어, 삼십 명이 많지 않을까? 그래서 아, 여기가 저희 섬인데요. <laughs> 아, 이게 다른 친구들이 다 저렇게 꾸민 거구나. 전 아까 트램폴린을 설치를 해가지고 괜히 설치한 것 같은데 이거? 굉장히 방해가 됩니다. 띠용 띠용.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예요? 첫 번째 이벤트 산성비입니다. 아, 아, 머리가 녹아요. 아, 머리가 녹는다. 내 머리. 아, 이거 타! 트램폴린 타! 띠용 띠용 띠용. 트램폴린 타면 비 안 맞을 거야. 띠용 띠용. 아니네, 체력이 마구 달고 있어. 경험치 올랐다. 이건 돈인가? 다음 이벤트. 다음 이벤트는 축소입니다. 아, 땅이 쭈그러들었어요. 다음은 드릴입니다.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예, 하하하하, 우리 집 아니니까 괜찮아.
다른 집을 드릴이? <laughs> 어, 이렇게 저 집만 뚫리냐? 오, 다른 집도 뚫린다. 다음은 드릴이에요. 드릴 봤잖아. 다른 거, 다른 거. 오, 안 돼, 우리 집! 가가가가가가가! <laughs> 우리 집 부서졌어. 어, 얘 왜 이러지? 어디 아프니, 친구야? 어? 땅이 불을 난 거 같은데? 불이, 아, <laughs> 불이 났습니다. 땅이 불이 나고 있어. 괜찮아. 트램폴린 위에 있으면 안 뜨거울 거야. 저 뭐야? 폭탄 떨어진다. 빠밤! <laughs> 다음은 얼음 파티. 그 파티예요? 레이저빔 파티예요? 어, 와, 레이저빔. 와, <laughs> 와, 레이저빔. 와, 다 부서진다. 다른 친구들 아닌가? 안 부서지나? 다음은 빠른 홍수예요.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살아남으세요. 높은 곳이 없는데 여기가 제일 높은 곳인데. 어, 물 찬다. 와, 진짜 홍수다. <laughs> 아, 살려주세요. <laughs> 높은 곳이 없어요. 폭탄 왜 계속 떨어져 저거. 높은 곳이 없는데 제 밑에 있는 애들은 어떻게 하냐? 아, 올라가 올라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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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왜 원래부터 높은 곳에 있는 애들이 유리하잖아 이거. 아, 살았다. 아무렇지도 않네. 별로 별로 안 무서운데요? 어? 쟤 물에 쓸려갔다. 친구야! 우리 친구야! 친구야 괜찮니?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계속 떠다니네? 아, 떠다니다가 떨어졌고요. 어? 뭐야? 무빙 플랫폼. 와! 이거 뭐야? 헉! 어! 다른 친구들 걸 공격할 수 있나봐. 오! 오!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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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주세요. 아, 이걸 밟으면은 너 끄고 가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저쪽으로 이동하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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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은 데로 가자. 이쪽으로 가자. 하, 착착착착착착착착 와가지고 착착착착착 멈춰 멈춰. 하하하, 부셔 부셔. 나, 남의 집 부셔. 아, 부셔버리겠다. 남의 집 부실 수 있어요. 굉장하다. 굉장해. 남의 집 부셔버려. <laughs> 부셔 부셔. 남의 집 부셔. 너도 부셔. 너도 부셔. 쫙. 아, 부셔 부셔. 너네 집 부셔. 어, 뭐야 이거. 와, 소화기도 있고 뭐 별게 다 있네. 아, 너무한 것 같아. 오케이, 쏘리 쏘리 친구야, 쏘리. 돌아갈까? 아니야, 같이 있자. 그냥 같이 살자. 어, 왜 떨어졌어? 푸드 음식을 내놔라. 배고프다. 배고프다. 오, 때릴 수 있다. 어, 뭐야? 어, 잡았어. 날 잡았어. <laughs> 아, 나쁜 짓을 하다 고만. 아, 이럴 수가? 괜찮아. 어차피 내 땅 부서졌네. 아, 이렇게 하는 거네요. 다른 친구를 없애면은 어, 그 더 그건가 봐. 등수가 높아지면은 더 좋은 걸 받을 수 있나 봐.
상자 하나랑 뭐 이런 걸 받았어. 그래서 상자 한번 열어볼까? 뽀로로 뽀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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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 뭐가 나왔죠? 못 봤어. 그래서 상자를 살 수가 있는데 잼이 엄청 많아야 되네. 코인으로 살 수 있는 상자가 있고 잼으로 살 수 있는 상자가 있고. 한 번만 사볼까? 한번 사볼게요. 열 개, 열 개 사버려. 열 개 사버리고 상자 전부 다 열어. 달달다다다다다다. 오, 빨간 거, 빨간 게 제일 좋은 거 같아. 아, 뭐야. 다 꽝이야. 좋은 거 하나도 안 나왔어. 진짜 너무하네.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에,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 코인은 이만 칠천 코인에 한번 사볼게요. 상자 다 사 그냥. 잠깐, 티어 투, 티어 원 싼 걸로 살까? 아예 별로 가격 차이 그렇게 많이 안 나네. 사버리면 스물한 개 사버리고 스물한 개 열어버리면 뚜루룩 뚜루룩. 아, 됐어. 뭐, 어, 좋은 거 나왔어. 뭐 좋은 거 나왔어. 그러니까요, 이렇게 놓고요. 기울여봐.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오, 이렇게 기울이고. 아, 이렇게 하면은 내 땅이 늘어나는 거야. 아, 좋아 좋아. 봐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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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하구만. 굉장해. 주방 막 이런 거 이런 거를 땅을 놔가지고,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땅을 늘리는 거야. 아, 땅이 좀 너무 작은데 땅 좀 더 늘리고 싶은데. 어, 책상, 책상 놔. 이건 뭐지? 놓고 그냥 놔. 다 놔. 어, 꽉 찼다고요? 아, 이게 끝이야? 난 저장해봐. 됐다. 진화했습니다. 이제 진화했어요. 와, 멋있다. 멋있어졌어. 여기가 아까 그 저희 집이었는데 진화했습니다. 이제. 오, 마법사. 크, 마법사 가능. 공격해, 공격해. 왜 안 되지? 마법사. 마법 왜 안 써지냐? 아, 파파 선장 아파. 선장, 아, 선장이 찔린 거였구나. 왜 아픈가 했네. 갑옷 입어, 갑옷. 크, 이것도 뒤집어 써. 유령. 어, 바나나 밟았어. 유령. 오, 레이저 뭐야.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와, 와, 이거 뭐야. 엄청 좋네. 이거 봐봐요. 되게 좋아요. 어, 굉장히 낙하산, 낙하산, 내 낙하산. 어, 블랙홀에 빨려 들어간다. 어, 쟤 뭐 하는 거야? <laughs> 어, 쟤 뭐야 저거. 어, 뭘 자꾸 던져요. 어, meteor가 떨어진다고? 와, 와, 저기는 무슨, 와, 되게 잘 꾸며놨다. 우리 집 왜 이렇게 조그매졌지? Meteor. 오, 로프. 어, meteor, meteor. 누구, 누구 없어졌다. 아, 뭐야, 누가 공격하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갑자기 하대 이거. 저기 가볼까? 음, 뿌뿌. 어, 우리 집 어떻게 가지? <laughs> 어, 트램폴이다.
햄스터 쳇바퀴 돌리기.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은 어, 뭐야, 왜래, 레벨업. 어, 상자 줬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은 그 무슨 섬 만들기 게임이었는데요. 좀 섬을 만들려면 뭔가 바닥이 좀 좋은 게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나와가지고 음, 좀 어려운 게임이었고요. 음, 아무튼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여러분들 직접 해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네요. 재밌었습니다. <laughs>
야야야야야야.